총구를 입에 문다. 차갑다. 너는 32살 이강산이다. 만주 벌판, 일본군에 포위됐다. 마지막 총알 한 발이 남았다. 항복은 없다. 은주야, 아빠는 역적이 아니란다. 방아쇠를 당긴다. 10년 전으로 돌아가자. 너는 22살 이강산이다. 1919년 3.1 운동이 일본군의 총칼에 짓밟힌 직후다. 한양의 양반 집안 차남으로 태어났다. 기와집, 하인들, 비단옷, 넉넉한 집안이었다. 아버지는 일제에 협력하는 관리다. 조선 총독부 산하 관청에서 일한다. 강산아, 일본에 맞서봤자 소용없다. 살아남는 게 중요하다. 우리 가문을 지켜야 한다. 아버지는 매일 그렇게 말한다. 너는 대답하지 않는다. 대답하면 싸움이 될 것 같아서. 형은 일본 유학을 마치고 돌아왔다. 도쿄 제국대학 출신이다. 지금은 조선 총독부에서 일한다. 동생, 현실을 봐. 조선은 이미 끝났어. 일본이 이겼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안에서 잘 사는 것뿐이야. 형이 말한다. 너는 형을 보며 생각한다. 저게 내 형이 맞나? 하지만 너는 다르다. 거리에서 본 광경들을 잊을 수 없다. 일본 헌병에게 맞아 쓰러지는 노인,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다 총에 맞아 피를 흘리는 학생, 15살쯤 되어 보이는 소희는 소녀가 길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가슴에 총상, 피가 흘렀다. 소녀는 죽어가면서도 손에 태극기를 꽉 쥐고 있었다. 그날 너는 결심했다. 나는 이대로 살 수 없다. 아버지처럼 형처럼 일제의 개가 되어 살 수는 없다. 죽더라도 조선인으로 죽겠다. 약혼녀 순이가 있다. 19살, 너보다 3살 어리다. 작년에 혼인했다. 그리고 딸이 태어났다. 이름은 은주. 갓 100일이 지났다. 작고 따뜻한 아기, 너의 전부였다. 여보, 가지 마세요. 제발, 제발. 순이가 울며 매달린다. 너는 그녀에게 말했다. 만주로 간다고, 독립군에 합류한다고. 순이는 무릎을 꿇었다. 우리 은주는 어쩌고요? 저는 어쩌고요? 독립군 간 사람 중에 살아온 사람 없어요. 다 죽었어요. 너는 안다. 순이의 말이 맞다는 것을. 독립군으로 간다는 것은 죽으러 간다는 것이다. 돌아올 수 없다. 가족을 다시 볼 수 없다. 하지만 가야 한다. 순이 미안하오. 하지만 나는 가야 해요. 우리 은주가 일본인으로 자라는 걸 볼 수는 없소. 품에서 은자 20냥을 꺼낸다. 전재산이다. 이걸로 당분간 버티시오. 나는 돌아오지 못할 것 같소. 순이가 울부짖는다. 안 돼요. 안 돼요. 하지만 너는 뒤돌아선다. 뒤돌아보지 않는다. 뒤돌아보면 마음이 무너질 것 같아서. 그날 밤 너는 집을 나선다. 달빛만이 길을 비춘다. 한양을 벗어나 북쪽으로 간다. 압록강을 향해. 도중에 동지 5명을 만난다. 같은 뜻을 품은 청년들이다. 이강산입니다. 김철호입니다. 박영수입니다. 서로 이름을 나눈다. 하지만 이게 진짜 이름인지는 아무도 모른다.
압록강에 도착한다. 겨울이다. 강물이 얼어붙었다. 하지만 완전히 얼지 않은 부분도 있다. 조심해서 건너야 해. 빠지면 죽어. 인솔자가 말한다. 한 명씩 조심스럽게 강을 건넌다. 얼음이 깨지는 소리가 들린다. 으악! 뒤에 있던 청년 하나가 물에 빠진다. 살려! 살려줘! 그가 손을 뻗는다. 하지만 아무도 구하지 못한다. 물살이 너무 세다. 그는 강물에 휩쓸려 사라진다. 20살쯤 되어 보였다. 이름도 모른다. 너는 그저 앞으로 나아간다. 멈추면 안 된다. 멈추면 너도 죽는다. 만주에 도착한다. 영하 30도. 바람이 살을 내는 것 같다. 옷은 누더기뿐이다. 일본군 초소를 피해 산속으로 들어간다. 독립군 수경지가 있다. 움막 몇 채가 전부다. 새로운 동지들이요? 한 늙은 늙은 독립군이 말한다. 환영하오. 하지만 여기는 지옥이오. 각오하시오. 첫 식사가 나온다. 좁쌀죽 한 그릇, 고작 세 숟가락 분량이다. 이게 전부입니까? 너는 묻는다. 그래, 하루 한 끼가 이거야. 운이 좋으면 두 끼 먹어. 늙은 독립군이 대답한다. 너는 죽을 먹는다. 맛이 없다. 하지만 꾹꾹 삼킨다. 살아야 한다. 한 달이 지났다. 기초 훈련을 받는다. 총 쓰는 법, 행군하는 법, 적을 피하는 법. 하지만 총알이 부족하다. 총알 한 발이 금보다 귀하다. 함부로 쏘지 마라. 적을 확실히 맞출 수 있을 때만 쏴라. 교관이 말한다. 너는 구식 소총을 받는다. 녹슬었다. 제대로 쏠 수 있을지 의심스럽다. 첫 전투가 시작된다. 일본군 소부대를 습격하는 작전이다. 15명이 투입된다. 밤에 일본군 야영지를 습격한다. 쏴라! 지휘관이 소리친다. 총성이 울린다. 하지만 우리 총은 구식이다. 제대로 맞지 않는다. 반면 일본군은 최신 무기를 들고 있다. 기관총이 불을 뿜는다. 다다다다. 옆에 있던 김철호가 총에 맞는다. 크! 가슴에서 피가 분수처럼 솟구친다. 너는 그를 끌고 도망친다. 하지만 너무 무겁다. 그리고 철호는 이미 죽어 있다. 너는 그의 시체를 놓고 도망친다. 미안하다. 하지만 살아야 한다. 첫 전투에서 15명 중 7명이 죽었다. 너는 살아남았다. 하지만 살아남았다는 게 행운인지 저주인지 모르겠다. 그날 밤 너는 잠들지 못한다. 눈을 감으면 철호의 얼굴이 보인다. 가슴에서 피가 솟구치던 그 모습. 살아야 한다. 살아야 한다. 너는 되낸다. 2년이 지났다. 너는 24살이다. 만주 벌판에서 유격전을 벌인다. 일본군 보급로를 습격하고 친일 지주를 처단하고 밀정을 색출한다. 매일 밤 추위에 떨며 잔다. 영하 30도의 추위는 사람을 죽인다. 동료 하나가 동상으로 발가락 4개를 잃었다. 다른 동료는 폐렴으로 죽었다. 약이 없다. 그냥 죽는다.
어느 날 편지 한 통이 온다. 중국인 상인이 몰래 가져온 것이다. 조선에서 온 편지다. 어머니의 편지다. 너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는다. 종이가 낡았다. 한참을 돌고 돌아 여기까지 왔다. 강산아, 너는 살아있느냐? 어머니의 글씨가 떨려 있다. 너는 계속 읽는다. 순이가, 순이가. 여기서 글씨가 번져 있다. 눈물 자국이다. 순이가 김참판대 아들에게 시집갔다. 일본 경찰이 매일 와서 네 소식을 물었다. 순이는 고문을 당했다. 손톱이 다 뽑혔다. 결국 김참판이 순이를 데려갔다. 너는 편지를 읽다가 멈춘다. 손이 떨린다. 계속 읽는다. 은주는 이제 김씨성을 쓴다. 김은주. 김참판이 은주에게 말했다더라. 네 친아버지는 역적이다. 나라를 배신한 놈이다. 잊어라. 강산아. 은주는 너를 모른다. 너를 역적으로 안다. 편지는 거기서 끝난다. 너는 편지를 불태운다. 불길이 종이를 삼킨다. 재가 된다. 바람에 날아간다. 울지 않는다. 울 자격이 없다. 네가 선택한 길이다. 순이도 은주도 모두 네가 버린 것들이다. 미안하다. 순이야, 은주야. 속으로만 말한다. 3년이 더 지났다. 너는 27살이다. 부대원은 50명으로 늘었다. 전국에서 청년들이 모여든다. 그중에 김철수라는 동지가 있다. 너보다 한 살 어리다. 평양 출신이다. 3년 동안 생사고락을 함께했다. 형제처럼 지냈다. 밥을 나눠 먹고 추운 밤 서로 등을 맞대고 잤다. 강산 형, 우리 언젠가 조선으로 돌아가면 뭐 하고 싶어? 철수가 어느 날 밤 물었다. 너는 대답했다. 가족을 만나고 싶어. 은주를 안아보고 싶어. 그게 전부야. 철수가 웃었다. 나도 그래. 우리 어머니 얼굴이 기억도 안 나. 사진도 없어서. 그날 밤 너희는 조선의 노래를 불렀다. 어느 날 새벽 일본군 대부대가 수경지를 습격한다. 적습이다! 모두 일어나! 비명이 들린다. 총성이 울린다. 포탄이 터진다. 어떻게 알았지? 우리 위치는 극비였다. 누군가 정보를 넘긴 것이다. 전투가 벌어진다. 50명 중 30명이 죽는다. 너는 가까스로 탈출한다. 철수도 살아남았다. 하지만 대부분의 동료가 죽었다. 어떻게 알았을까? 밀정이 있다. 반드시 있어. 지휘관이 이를 간다. 며칠 후 진실이 밝혀진다. 김철수가 밀정이었다. 일본 헌병대에서 보낸 스파이. 3년 동안 우리와 함께 먹고 자며 우리 정보를 일본에 넘겼다. 증거가 나왔다. 그의 짐에서 암호 문서가 발견됐다. 일본군과의 연락 문서. 철수를 잡았다. 밧줄로 묶었다. 형, 강산 형. 철수가 너를 본다. 눈물을 흘린다. 미안해. 나도 살고 싶었어. 일본 놈들이 우리 가족을 인질로 잡았어. 어머니가, 동생들이. 철수가 운다. 하지만 변명이다. 30명이 죽었다. 30명의 동료가 철수 때문에 죽었다.
지휘관이 너에게 총을 건넨다. 네가 쏴, 이강산. 네 친구였으니까. 네가 마무리해라. 너는 총을 받는다. 묵직하다. 철수를 본다. 그가 너를 본다. 형, 미안해. 정말 미안해. 철수가 고개를 숙인다. 너는 총을 든다. 조준한다. 손이 떨린다. 3년이다. 3년 동안 형제처럼 지냈다. 하지만 그는 배신자다. 30명의 목숨을 판 놈이다. 방아쇠에 손가락을 건다. 철수야, 다음 생에는 좋은 사람으로 태어나라. 방아쇠를 당긴다. 탕! 총성이 울린다. 철수가 쓰러진다. 이마에 구멍이 뚫렸다. 피가 흐른다. 눈은 뜨고 있다. 너를 보고 있다. 너는 총을 내린다. 그날 너의 일부도 죽었다. 3년간의 우정도 추억도 모두 죽었다. 1920년 10월 청산리 전투. 일본군 대부대가 독립군을 토벌하러 온다. 수천 명이다. 우리는 300명. 싸움이 안 된다. 하지만 지형을 이용한다. 산속 골짜기로 일본군을 유인한다. 매복 공격. 쏴라! 지휘관이 소리친다. 놀랍게도 우리가 이긴다. 일본군이 혼란에 빠진다. 포위당한 일본군을 쏜다. 하나, 둘, 셋. 일본군이 쓰러진다. 며칠간의 전투 끝에 일본군 수백 명을 죽인다. 우리는 수십 명만 죽었다. 승리다! 독립군의 대승이다! 동지들이 환호한다. 우리가 이겼다? 조선이 독립할 수 있어? 모두가 껴안으며 운다. 승리의 기쁨이다. 10년 동안 져왔던 싸움에서 처음으로 이겼다. 너도 웃는다. 처음으로 희망이 보인다. 우리가 해낼 수 있어. 조선을 되찾을 수 있어. 하지만 기쁨도 잠시. 일본군이 대대적인 보복에 나선다. 만주 일대의 한인 마을을 학살한다. 독립군을 숨겨줬다는 이유로 훈춘 사건이다. 수천 명의 조선인이 죽는다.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다. 마을을 불태운다. 아이들을 창으로 찔러 죽인다. 임산부의 배를 가른다. 한 마을에 도착했을 때 모두 죽어 있었다. 200명이 넘는 시체, 타다 남은 집들, 땅에는 피가 흥건하다. 한 아이의 시체가 어머니를 껴안은 채 죽어 있다. 너는 그 광경을 보며 무릎을 꿇는다. 이게 우리가 이긴 대가인가? 우리는 더 이상 만주에 있을 수 없다. 일본군이 대대적으로 추격한다. 러시아로 도망친다. 시베리아, 소련이 도와줄 거라 믿었다. 적의 적은 친구라고 했다. 소련도 일본과 싸우지 않는가? 우리는 형제가 될 수 있다고 믿었다. 1921년 6월 자유시, 러시아 땅에 있는 작은 도시다. 독립군 수천 명이 모였다. 전국에서 온 독립군들이다. 모두 한마음이다. 조선의 독립. 하지만 문제가 생긴다. 파벌 싸움이다. 누가 지휘권을 가질 것인가? 서로 자기가 정통이라고 주장한다.
그때 소련군이 개입한다. 무장해제하라! 소련군 사령관이 명령한다. 너는 놀란다. 왜요? 우리는 동지 아닙니까? 같이 일본과 싸우는 동지 아닙니까? 독립군 지휘관이 항의한다. 하지만 소련군은 차갑다. 명령이다. 따르지 않으면 강제로 무장해제시키겠다. 독립군들이 거부한다. 안 됩니다. 우리 무기를 빼앗으면 일본과 어떻게 싸웁니까? 하지만 소련군은 듣지 않는다. 그 순간 소련군이 발포한다. 타타타타. 기관총이 불을 뿜는다. 독립군들이 쓰러진다. 으악! 살려줘! 비명이 울린다. 혼란이 시작된다. 독립군끼리도 총을 겨눈다. 파벌 싸움이다. A파벌이 B파벌을 쏜다. B파벌이 반격한다. 소련군은 그걸 보며 웃는다. 조선인들이 조선인을 죽이는 모습을. 수백 명이 죽는다. 같은 조선인끼리, 같은 독립군끼리 피가 강처럼 흐른다. 너는 살아남는다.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모르겠다. 총알이 빗나갔다. 운이 좋았다. 아니, 운이 나빴다. 살아남은 게 저주다. 동료 절반이 죽었다. 자유시 참변, 독립군 최악의 비극, 조선인이 조선인을 죽인 날. 2년이 지났다. 너는 30살이다. 남은 독립군은 20명뿐이다. 대부분 죽었거나 흩어졌다. 일본군의 추격은 계속된다. 매일 밤 장소를 옮긴다. 잠도 제대로 못 잔다. 언제 습격당할지 모른다. 어느 날 일제에서 회유문이 온다. 전단지다. 비행기에서 뿌린 것이다. 독립군 제군, 돌아오라. 과거를 용서하겠다. 가족도 만나게 해주겠다. 관직도 주겠다. 더 이상 고생하지 마라. 조선의 독립은 불가능하다. 현실을 직시하라. 동료들이 흔들린다. 강산아, 나는 지쳤어. 10년이야. 10년을 이렇게 살았어. 이제 그만하고 싶어. 한 동료가 말한다. 너는 대답하지 않는다. 며칠 후 그는 떠난다. 일본 측에 항복한다. 하나, 둘, 동료들이 떠난다. 미안하다, 강산아. 나도 가족이 보고 싶어. 1925년, 너는 32살이다. 홀로 남았다. 마지막 독립군. 20명이었던 동료들은 모두 떠났다. 죽었거나 항복했거나 도망갔다. 너만 남았다. 산속 움막에서 혼자 지낸다. 총알은 5발 남았다. 식량은 이틀치 남았다. 더 이상 버틸 수 없다. 일본군이 너를 찾아냈다. 포위당했다. 수십 명이 산을 포위한다. 이강산, 우리는 안다. 네가 거기 있다는 것을. 나와라. 항복하면 살려주겠다. 일본군 장교가 소리친다. 너는 움막 안에 숨어 있다. 총을 든다. 총알을 확인한다. 5발, 아니 4발은 일본군에게 쓴다. 마지막 한 발은. 너는 움막 밖으로 나간다. 총을 든다. 일본군을 향해 쏜다. 탕, 탕, 탕. 4발을 쏜다. 일본군 하나가 쓰러진다. 나머지는 빗나갔다. 일본군이 반격한다. 총알이 빗발친다. 너는 다시 움막 안으로 뛰어든다. 어깨에 총알이 스친다. 피가 흐른다. 하지만 치명상은 아니다.
마지막 총알 한 발이 남았다. 일본군이 다가온다. 발소리가 들린다. 항복할 수는 없다. 10년을 버텼는데, 10년 동안 모든 것을 버렸는데, 순이도 은주도 가족도 모두 버렸는데 지금 항복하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총구를 입에 문다. 차갑다. 쇠 맛이 난다. 마지막 순간 너는 생각한다. 은주의 얼굴. 100일 때 안아봤던 그 작은 아기. 지금은 7살이 되었겠지. 너를 모른다. 너를 역적으로 안다. 은주야, 아빠는 역적이 아니란다. 아빠는 조선을 사랑했단다. 방아쇠를 당긴다. 탕! 1945년 8월 15일 조선이 독립했다. 하지만 독립군들은 대부분 돌아오지 못했다. 만주에서 죽었다. 시베리아에서 죽었다. 이름도 없이 사라졌다. 살아 돌아온 독립군들 가난하게 살다 죽었다. 훈장도 보상도 아무것도 없었다. 반면 친일파들은 떵떵거리며 살았다. 관직을 유지했다. 재산을 지켰다. 아이러니다. 이강산의 딸 은주는 해방 후에도 아버지를 몰랐다. 아버지는 어릴 때 돌아가셨어요. 어머니 순이는 그렇게 말했다. 은주는 평생 아버지를 역적으로 알고 살았다. 김씨 성을 쓰며 양아버지를 친아버지로 알고 자랐다. 1990년대 이강산의 기록이 발견됐다. 중국 어느 문서고에서 독립군 이강산 1925년 자결 추정. 대한민국 정부는 그에게 훈장을 추서했다. 하지만 받을 사람은 없었다. 은주는 1985년에 죽었다. 손자는 할아버지가 독립군이었다는 것도 몰랐다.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영웅, 그것이 이강산의 마지막이었다.